증명해야 하는 세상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노력하지 않으면은 막 엄청 비범한 사람이 되기가 힘들다라는 것을 현실적으로 깨닫게 되는 거죠. 오늘 함께 읽은 성경 말씀에서 한 인물이 등장하는데 누굴까요? 누구를 중심적으로 오늘 말씀은 돌아가고 있을까요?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면서 이르러 말하고 있었다라고 하고 있는데 성경은 이 세례 요한이라는 인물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뭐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데 이게 말이 좀 헷갈리지 않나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전사님이 원어인 헬라어 성경을 해석해서 봤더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광야에서 누군가 너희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라. 그분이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라고 외쳤다 라는 거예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는 게 광야에서 그런 소리가 외쳐졌다 라는 내용이더라고요. 어, 이렇게 성경 속에 등장하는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을 좀 봤는데 이 사람에 대한 이미지가 꽤나 독특합니다. 사 절 말씀을 오늘 보니까 이 세례 요한이 어떤 옷을 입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낙타 털옷을 입고 있었대요. 낙타의 가죽으로 만든 옷이겠죠? 낙타 털옷. 그리고 가죽띠를 메고 있었고 음식을 어떤 음식을 먹었냐 어떤 음식을 먹었냐 하면은 메뚜기를 먹었대요. 메뚜기. 지금 요즘은 메뚜기가 고단백 식품이다, 뭐 이제 대체 식량 자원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이 세례 요한이 메뚜기를 튀겨 먹진 않았겠죠. 요리해서 먹지는 않았겠죠. 그냥 이렇게 해봤자 불에 구워서 먹었을까 이런 생각은 드는데 메뚜기를 먹었다고 하고, 그리고 석청을 먹었대요. 석청이 뭐냐? 석청이 뭘까? 석청은 이제 나무나 바위에 붙어있는 야생 벌집을 의미합니다. 야생 벌꿀, 그걸 의미해요. 그래가지고 전사님 상상을 해봤는데 막 이제 낙타 털옷을 입고 야생에서 수염도 이렇게 덥수룩하게 기르고 바위 틈에 가가지고 벌꿀, 그 맨손으로 벌꿀을 잡아 뜯어가지고 메뚜기를 찍어 먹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굉장히 거칠고 뭔가 야인, 야수 막 이런 이미지인 것 같아요. 굉장히 그런 이미지입니다. 근데 이러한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있었던 이 세례 요한, 이가 이 사람이 왜 이렇게 행동했을까를 생각해 보면은 이 사람은 자신의 삶의 목표가 명확했기 때문에 이렇게 살았던 거예요.
사람들은 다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는데 이 사람은 굉장히 야생에서 뭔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살아가는 이유가 뭐였냐면은 이 세상의 세속적인 거에는 관심이 하나도 없고 자기의 삶의 목표가 딱 있는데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것, 오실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것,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목표가 명확한 사람이어서 딱히 세상적인 어떤 재산이나 뭐 좋은 옷이나 뭐 그런 게 필요하지 않았던 거예요. 이 사람은 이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광야에서 외쳤듯이 주의 길을 예비하라 라고 외쳤듯이 자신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또 사람들에게 얘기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사람들에게 만, 그 이스라엘에 사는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 이야기했어요. 근데 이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자기의 죄를 회개하면서 이 세례 요한이 하는 말을 듣고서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를 지었구나, 잘못 살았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그 사람에게, 이 세례 요한에게 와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 세례 요한의 이름 앞에 붙어있는 세례, 이거는 별명이거든요. 이 사람의 이름은 요한인데 세례를 베푸는 사람이어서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세례를 베푸는 사람 요한이구나, 세례 요한이구나 이렇게 불렀대요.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왔습니다. 함께 그 장면 말씀을 전사님 읽어줄게요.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아멘. 세례 요한의 이러한 사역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사역이었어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회개하고 세례받는 일이 일어났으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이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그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 세례 요한이 참 잘하고 있구나 생각했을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방에서 이렇게 나와왔는데 그 중에서 어떤 사람들이 나왔을 때 이 세례 요한이 굉장한 독설을 합니다. 아까 같이 읽었었죠. 뭐라고 했냐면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향해서 이 세례 요한이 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라고 이야기했는데 무슨 말이냐면은 누가 너네들 보고 이런 자리에 와서 너네들이 지금까지 죄짓고 살았는데 어디 이걸 용서받으려고 이렇게 나왔느냐 이렇게 화를 내면서 말하는 거예요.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굉장한, 이거 요즘 잘못 생각하면 이거 좀 패드립이잖아요. 부모님을 욕먹이는, 조상을 욕먹이는 그런 욕설이잖아요. 굉장히 수위가 센 욕인 거죠. 근데 이 독사의 자식들이라는 표현은 평소에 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이 뭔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그것을 핑계로 우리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라는 이걸로 죄를 짓고 다녀서 사람들에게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자기들이 높아지려고 하고 뭐 이런 수단으로 삼았기 때문에 그걸 저격해서 말한 거예요. 너희들이 아브라함 자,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아니야, 너네는 딱 보니까 독사의 자식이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어떤 약속을 하셨는데 어떤 약속을 하셨는지 아는 사람 있나요? 아브라함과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는데 어떤 약속을 하셨을까? 전사님 알려줄, 알려줄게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내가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고 너한테 복을 줘서 내 이름이 아주 크고 창대해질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이때 아브라함 자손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아브라함 자식이 한 명도 없었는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너를 통해서 너의 자손을 엄청나게 많게 하겠고 너의 이름이 굉장히 유명해지고 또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알도록 큰 이름이 되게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식인 이삭, 그리고 이삭의 자식인 야곱, 야곱의 자식이 열두 명 있었는데 그 야곱의 자손을 통틀어서 아 야곱을 이스라엘이라고 우리가 부르기로 했고 이스라엘 자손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서부터 나온 거죠, 이게. 이렇게 너희들 하나님의 백성, 나의 백성으로 살면은 복을 주고 잘 살 수 있도록 내가 선택했어, 너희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신 거예요. 모델 같은 역할인 거죠. 여러분, 인터넷에서 가끔 보면은 같은 옷 다른 느낌이라는 이름으로 올라오는 종류의 게시물들이 있는데 혹시 이거 보여주실 수 있나요? 지드래곤과 김제동 씨가 같은 옷을 입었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이 김제동 씨를 개인적으로 막 모욕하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 이게 비교가 되잖아요. 같은 똑같은 티셔츠를 입었는데 지디는 굉장히 멋있게 이렇게 딱 폼나게 있는데 김제동 씨는 조금 네, 아저씨 같죠, 그냥. 근데 여러분들이 이 옷을 만약에 판매하는 입장이라면은 누구를 모델로 삼아야 이 티셔츠가 잘 팔릴까 생각을 해보면은 정답이 당연히 김제동 씨께는 죄송하지만 지디가 모델이 되면 사람들이 멋있다고 생각하면서 이 티셔츠를 잘 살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 시대의 모델로 삼으셨는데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얼마나 평안하고 부유한 삶을 누릴 수 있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선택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델답게 살지 못했던 거예요. 모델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면서 살아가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수가 없고 자꾸 혼내야 되는 상황이 됐고, 그러면 주변 국가에서 봤을 때 아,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신이 과연 유일한 신일까? 전능한 신일까? 이런 의심을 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모델의 역할을 잘못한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자신들이 그 역할을 잘 수행하지도 않으면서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을 굉장히 내세웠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나라 사람들을 굉장히 무시하고 막 더러운 사람 취급도 하고, 그리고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너네들은 하나님 말씀 잘 지켜? 나는 이렇게 잘 지켜. 너희들 그거 못 지키는 거 보니까 굉장히 너희들의 삶은 가치가 없구나. 이런 식으로 비하하고 혼내고 막 법으로 심판하고 자기네들이 이렇게 심판하는 그런 일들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보시기에 좋지 않았고, 이 세례 요한이 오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을 봤을 때 그런 분노하는 마음이 이렇게 올라왔던 것입니다. 어, 마음속에 죄가 가득하고 교만한 모습이 가득한데 겉모습으로만 이렇게 하나님 자녀답게 사는 척하면서 남들을 가르치고 못살게 구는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이 사두개인들에게 세례 요한이 일침을 가하는 것입니다. 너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의롭다고 생각하니? 웃기지 마. 너네가 지금 하는 짓을 보면은 아브라함의 자손은 무슨 독사의 자식과 같은 모습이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서 구 절 말씀에서 한 번 더 저격을 하거든요. 이렇게 저격하는 거예요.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무슨 말이냐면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굉장히 거들먹거리고 남들을 정죄하면서 다녔던 근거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이유였는데 그것조차 사실 별거 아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는 분들이야, 분이야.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이 뭐 어쩌라고. 너네 하나님 자녀답게 살고 있지 않잖아. 이렇게 그들을 꾸짖는 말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거 굉장히 특별한 줄 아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라. 하나님 입장에서는 별거 아닐 수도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 세례 요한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이 중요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 너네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이 주, 더 중요한 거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청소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례 요한과 바리새인, 이 사두개인 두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열심히 전사님이 설명을 했는데, 세례 요한은 마지막 선지자라고 불릴 만큼 비범한 인물이었지만 이 세례 요한이 최후를 어떻게 겪게 되냐면요, 로마로부터 유대인을 다스리도록 위임받은 헤롯 왕에게 어, 굉장히 비참하고 허무한 최후를 겪게 돼요. 이 사람에 대해서 헤롯 왕의 잘못을 지적했는데 그거를 듣고서 이 뭔가 그 일이 꼬여가지고 이 세례 요한이 사형당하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굉장히 젊은 나이에 뭔가 더 오랫동안 하나님께 사용받을 수 있는 사람일 줄 알았는데 굉장히 허무하게 갑자기 죽게 되는 거예요, 이 세례 요한이. 어떻게 생각한다면 짧고 허무한 인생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이 사람은 예수님께 세례도 주고 세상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와 이 요한복음을 기록했던 사도 요한은 세례 요한의 제자 출신이거든요. 그러한 사람들을 남겼을 만큼 굉장히 큰 영향력을 가졌던 사람이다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자신들이 굉장히 엄청나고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있었잖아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남들을 정죄하고 못살게 굴었던 이 사람들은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굴러다니는 돌처럼 그렇게 특별하지 않은 존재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잖아요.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할 수, 할 수 있다. 근데 이 말을 바꿔서 생각해 보면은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결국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밉게 행동하고 약속을 지키지 않은 이 유대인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도 이들에게 더 이상 이들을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건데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기다리시면서 그들을 사용하시려고 기회를 한 번 더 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 나라가 전해지는 일을 우리와 함께, 그들의 자녀인, 그들의 백성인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처럼 못된 사람이 있는데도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고 기다리고 혼내는 이유가 그 완전히 그냥 끊어버리면 혼낼 필요도 없는데 혼내는 이유가 돌이키길 바라는 마음에서 혼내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참으시고 그 사실을 계속 전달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역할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개인마다 특징과 환경과 많은 것이 다르기 때문에 가치관이 다를 거예요. 직업적으로나 인간관계적으로나 각자가 가지고 있는 환경이 다 한 명 한 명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지는 영향력이 또 서로가 너무 다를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대하고 맡기신 역할이 있으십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전사님이 읽어줄 테니까 우리 집중이 좀 흐트러지지만 다시 한번 집중을 해서 거의 다 끝나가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대하고 맡기신 역할이 무엇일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백성 삼으시고 다시 한번 세상에서 그분의, 그분께 복을 받는 모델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네들을 세워서 이 세상에 왕 같은 제사장처럼 세워서 이 세상 사람들이 너네들을 보고서 아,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하겠다. 하나님께서 모델로 삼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각자의 모습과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의 역할은 다 중요합니다. 우리 서로서로 그 영향력이 다르잖아요. 나의 가족, 나의 친구가 인식하는 나라는 존재가 다 다릅니다. 우리 청소년부에 한별이하고 한빛이가 쌍둥이잖아요. 근데 아마 그래서 친구도 많이 겹칠 거고 가족도 같습니다. 근데 삶의 영역이 비슷하지만 그럼에도 서로가 각자 더 친한 친구가 있고 또 누군가는 누구랑 더 친하고 뭐 이런 것들이 영향력이 다릅니다. 삶의 영역이 똑같지가 않아요. 학교에서 반도 다를 거고 각자 만나는 사람도 다르고 서로의 성격도 다르니까 각자의 영향력을 가지고 사는 것처럼 여러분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각자의 영향력이 다른 거예요. 내, 내가 가장 친한 친구는 이 친구고 너가 가장 친한 친구는 저 친구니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범위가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한 명 한 명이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기대하는, 어, 여러분들을 선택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자 하는 이유입니다. 어, 찬양팀 나오셔서 찬양을 준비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은 그래서 다 누구나 소중하고 가치 있습니다. 어렸을 때 생각했던 것처럼 이 세상의 주인공이 나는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맡기신 놀라운 일, 나만이, 그러니까 여러분들만이 수행할 수 있는 일을 각자에게 맡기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으신 분인데 왜 그렇게 안 하시고 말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을 끝까지 붙드셨던 것일까요? 그 이유를 생각해 보면은 아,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나라는 존재를 사용하고 싶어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각자의 삶의 영역이 다르고 영향력이 다르니까, 여러분들이란 존재는 유일하니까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기회를 주시고 싶어 하시는 분입니다. 세상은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급을 나눠 놓잖아요. 잘생기고 공부 잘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 주인공처럼 그렇게 되는 세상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대우받고 존경받고 칭찬받고 굉장한 영향력을 미치는 것처럼 이렇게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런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그런 삶을 꿈꾸고 공부도 잘하고 싶고 잘생겨지고 싶고 뭔가 사회적 지위가 높아지고 싶고 이런 것들을 꿈꾸면서 굉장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허덕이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그건 세상이 만들어 놓은 법칙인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소중하고 더 가치가 있다라는 것은 세상이 만들어 놓은 법칙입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큰 전성기를 누렸던 솔로몬 왕. 이 솔로몬 왕이 얼마나 큰 전성기를 누렸냐면요, 이집트가 엄청 큰 나라인데 이집트가 이 시대 때는 솔로몬 왕에게 조공을 바쳤습니다. 굉장한 영향력이죠. 그리고 아랍에 있는 중동 지역에 사는 그런 나라들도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칠 정도로 솔로몬 왕이 굉장히 강하고 부귀영화를 누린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솔로몬 왕이 전도서에서 말합니다. 전도서 첫 부분에서 말하잖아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 세상에 부귀 영화를 누리는 것이 인생의 목표고 주인공이 되는 그런 법칙을 하나님께서 세우신 게 아니에요. 그것은 사탄 마귀가 주는 허상인 거죠. 하나님께서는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이 의미 있고 한 명 한 명이 그들의 인생에서 주연이 될 수 있도록 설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복을 받고 영향력 있게 살아가는 것, 그것을 깨닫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각자의 삶이 너무나도 의미 있고 재미있게 될 거예요. 인생이 허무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내가 나만이 할 수 있는 역할을 깨닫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또 알 수 있고 또 인생이 굉장히 재밌어질 것입니다. 그것을 발견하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되는 이유를 깨닫고 그렇게 살아야겠다 다짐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어, 함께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가 고백했던 이 찬양 고백하시면서 하나님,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께 사용받는 그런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습니다. 결단하고 그런 소망을 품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같이 고백해 합시다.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 한 번 더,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어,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 다 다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급을, 등급을 매기지 않으시고 다 공평하게 소중한 사람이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 시간 하나님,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하나님께 사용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중히 여기셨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역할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마음 가지고 함께 결단하고 기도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하고 영향력 있는 존재라는 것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여겨주셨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고 기다려주시고 기회를 주시오니 아버지 우리가 이것을 깨닫고 이 세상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영향력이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렇게 사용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영향력이 교회를 넘어 나의 친구들을 넘어 이 세상 가운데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청소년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기를 결단하는 우리 아이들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붙드시고 아버지 그들의 마음 가운데 혹여나 내가 소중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다면 자신의 소중함이, 자신의 가치가 얼마나 귀한지 깨달아 나아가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신 줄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기대를 가지고 있는지 함께 살펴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다, 소중하다 여기고 있고 또 가치 있게 여긴 줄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영향력을 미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삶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 주를 살아갈 때에도 또한 나의 친구들에게, 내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잘 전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주기도문으로 같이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어, 어두운 세상에 여러분들이 빛 같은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무엇이 옳고 무엇이 악한지 구분할 수 있는 빛나는 그런 빛이 되는 사람들이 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같이 비전 선포 외치고서 분반 공부 시작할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길잡이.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제자 훈련하는 친구들은 앞에 잠깐 모여주세요. 여기 전사님한테 모여주세요. 그리고 네, 오늘 선생님들이 안 온 반이 있는데 우리 지향 선생님 반은 황주희 선생님 반하고 같이 뒤에 있는 황주희 선생님하고 같이 울타리 모임 해주시고, 안도빈 선생님 반은 어디 반이랑 할까요? 우리 형근쌤? 조영근 선생님? 그 안도빈 선생님 반 학생들과 울타리 모임을 진행 같이 해주세요. 그리고 제자 훈련하는 친구들은 지금 앞으로 와주세요. 네, 민서랑.